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요즘 김장하라고 하는 분이 굉장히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어른 김장하라는 독립영화라고 분류를 하는데 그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영화도 아니고 다큐멘터리도 아니고, 그런데 영화가 끝날 때쯤 되면 굉장히 묵직한 느낌을 받고 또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런 어른이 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직은 그런 근처에 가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시대를 보면 그런 어른들이 꼭 한 분씩은 배출이 되고 또 시대가 그런 어른을 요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게 했던 방정환 선생도 그런 어른 중에 한 분인 듯 합니다. 근데 어린이라는 말은 사실 방정환 선생이 만든 것은 아니지요. 원래 있던 단어를 조금 변형해서 사용한 것인데, 어린이라고 하는 말, 그 원래 뜻은 어리다, 나이가 어린 것이 아니라 아직 깨우치지 못한 것, 아직 깨우치지 못한 사람, 이것을 어리다라고 표현합니다. 훈민정음 서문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란 말이 중국의 것과 달라서 어린 백성들, 깨우치지 못한 백성들이 니르고자 홀패 있어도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도 쉽게 깨우치지 못하더라. 그래서 내가 새로 스물여덟 개의 글자를 만드노니 백성들이 쉽게 배워서 잘 사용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훈민정음 서문입니다. 거기에 어린 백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미 등장을 합니다. 세종 때 사용하고 있었던 단어입니다.
근데 개화기를 거치면서 일본에서 들어온 단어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걸 그냥 우리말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동이라고 하는 단어, 일본어식 한글입니다. 일본에서 들어온 단어입니다. 그리고 소년이라고 하는 한자어, 이 두 개가 오히려 더 많이 쓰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방정환 선생이 일제 암울, 일제의 그 암울한 시대에 조선의 희망이 어린 아이, 아직 배우지 못한 그런 사람들에게 있다라고 해서 어린 아이의 높임말, 어린아이의 높임말로 어린이라고 하는 단어를 공식적으로 쓰자라고 제안을 하고 그렇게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에 지금은 그걸 속어로 이해하는 사전도 펼쳐보지 않아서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늙은이, 설교 시간에 늙은이 하면 이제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혹은 저, 높으니, 착하니라고 할 때 뒤에 이자라고 하는 이 접미사는 속어가 아니라 뭐뭐 한 분이라고 하는 높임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늙으신 분이라고 하는 뜻이 늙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국어 공부를 잘 안 해서 그 말이 비하하는 말로 이해하고 그 단어를 싫어하는데, 오히려 외국인들은 그런 단어들을 문법을, 우리가 영어 문법을 통해서 영어 하는 것처럼 뭐 그렇게 배워가시는 분들에게는 한국어가 참 독특하다라는 말들을 하곤 합니다. 자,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어린 사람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성장을 주도하는 것은 지식과 실력과 능력, 재력, 뭐 힘 있는 사람들이 끌고 나가긴 합니다. 분명 그들도 공동체를 성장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앞일을 예견할 수도 있고 그들이 가진 지식을 나누어 주기 때문에 성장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이 하나 선행되어야 됩니다. 성장이 뭡니까? 공동체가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양적으로 팽창하고 돈이 쌓이고 부강해지는 것이 성장의 전부냐라고 하는 거지요. 그렇게 따지면 악한 세력들도 불의한 방법으로 세금 탈루하고 돈 많이 모으고 사람 모으고 조직 강화해서 야쿠자나 마피아 같은 세력을 만들어냅니다. 그것도 성장이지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한 공동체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성장은 그냥 사람이 늘어나고 돈이 많이 쌓이고 세력이 확장되는 것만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 순간에, 아이가 하나 태어나는 순간에 가족 구성원들의 호칭이 다 달라집니다. 아이의 존재는 방금 전까지 신랑 신부였던 사람들을 아빠와 엄마라는 새로운 호칭을 가진 사람으로, 그리고 내가 낳은 것도 아닌데 할아버지와 할머니라는 호칭으로 자연스럽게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오래전에 자신들이 아이를 키웠던 그 경험을 가지고 또 다른 책임과 기쁨을 가지고 손주를 돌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손주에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진 가치관과 경험, 삶의 지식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렇게 전하다 보면 어제까지는 고분고분했던 아들, 딸들이 갑자기 태도가 달라집니다. 세대 차이를 느끼면서 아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요즘은 아이들 그렇게 안 가르쳐. 그러면서 부모에 대해서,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해서 구태의연하다라는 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세대와 기존 세대, 그들의 지식과 문화가 손주를 키워가면서 새롭게 융합되고 수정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갈등하기도 하고 때로는 융합이 되기도 하면서 더 나은 공동체로 나가기 위해서 두 세대가 새로운 세대를 바라보면서 서로 조정해가는, 또 그것을 수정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아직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백지장 같은 그 어린아이를 가르치기 위해서 두 세대가 새로운 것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아이를 양육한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세대들이 또 다른 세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더 나은 가족 공동체를 만들어가면서 거기에 가족의 가치가 세워지고 그것이 국가의 가치가 되어지고 인류의 문화라고 하는 것으로 역사를 써내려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의 표현 양식, 신앙생활의 방식, 어르신들이 배운 양식이 있고요. 저희 세대가 배운 양식이 있고요. 또 이 다음 세대가 배우는 양식이 있고요. 그러니까 교역자들하고 예배 안내하고 있다가, 일부 예배 안내하고 있다가 갑자기 그 얘기가 나왔어요. 저한테 묻더라고요. 목사님, 어린이 찬송가 써보셨냐고. 저는 써봤고 또 교육전사도 그걸 가지고 교육부서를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목사님들이 모르더라고요. 써본 적이 없대요. 뭐 외국에서 생활하셨던 분들이기도 하지만 그 책을 본 적이 없대요. 인터넷을 열어서 보더니 어, 이런 책도 있었네? 거기에 이런 찬송가도 있었네? 라고 합니다. 멀지 않은 옛날 얘기하는 것도 아닌데 한 세대가 한 공간 안에서 교역자라는 이름으로 모여 있는데 어린이 찬송가의 존재 자체도 모르고 있는, 사용도 안 해본 세대가 같이 지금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지금 교육전도사로, 교육목사로 지금 수고하고 있습니다.
각각 다른 세대들이 모여서 또 다른 더 밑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 이것이 신앙 공동체입니다. 교회 안에 변하지 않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만 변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쉴 새 없이, 수도 없이 시간을 따라서 바뀌어갑니다. 우리의 앉는 자리도 바뀌고 우리의 예배 틀도 바뀌고 예배의 언어도 바뀌고 행동도 바뀝니다. 고집만 세워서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손주를 키우는 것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여러 세대가 같이 융합하고 수정해 나가면서 서로를 가르치고 배우고 전승을 이루어가면서 공동체가 성장해 갑니다. 공동체는 어린 사람, 어떤 사람이요? 어린이, 노약자, 새신자, 믿음이 자라가는 자들, 이들이 다 어린 아이들이지요. 나이가 어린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어린이들, 이들을 가르치고 돌보고 세워가면서 더불어 그들을 돌보는 내가 똑같이 성장해 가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도 일방적으로 한 켠이 다른 켠에게 지식을 전달하지 않습니다. 돌보기도 하고 돌봄을 받는 존재입니다. 돌보는 시간을 통해서, 내가 돌봄 받는 시간을 통해서 함께 자라갑니다. 가르치는 나도 성장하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도 성장해갑니다. 그것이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는 어린 아이, 곧 연약한 이들을 통해서 성장해갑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어린 사람을 돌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고된 사역이 아니라 공동체를 온전하게 하고 성장하게 하는 아름다운 사역입니다. 이 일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하기를, 또 우리 가정 안에 일어나기를, 무엇보다 내 안에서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린아이의 소리는 기쁨이 됩니다. 아이들의 소리 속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뛰노는 소리, 시끄럽고 떠들썩함 속에 공동체가 살아 숨쉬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간혹 아이들이 시끄럽다면서 짜증을 내기도 하지만 아이들의 시끄러운 소리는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안에 새 생명을 주셨고 기쁨을 주신 증거입니다.
마태와 마가와 누가는 오늘 이 본문을 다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이야기를 하나 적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오는 것을 제자들이 꾸짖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세 복음서 기자는 이때 제자들의 모습이 예수님 보시기에 어떠했는지를 적어놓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그 사람들, 부모들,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꾸짖었다. 어떤 표현입니까? 데려오지 말라고 야단치는 것 아닙니다. 이 행동은 마치 내가 다 알고 있기에 위에서 아랫사람을 향하여 내려다보는 자세로 잘못을 지적하고 책망하는 것, 이것이 꾸짖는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의 뜻입니다. 조용히 말씀을 듣고 경건해야 될 공간이 애들의 시끄러운 소리로 방해받는 모습을 질책하면서 여기는 그런 장소 아니야, 너희들의 태도가 틀려먹었어, 글렀어 라고 야단치고 있는, 훈계가 아니라 야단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이 다가오는 것을 불편해한 그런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보면 보다 더 이 꾸짖음이 무엇이었는지 명확해집니다. 제자들의 태도를 예수님은 어떻게 경계하셨습니까? 이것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곳이 마가복음의 본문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러한 태도를 보고 분이 여겼다, 분이 여겼다라고 증언합니다. 마태와 누가는 그렇게까지 기록하지 않는데 마가는 굳이 이 단어를 써가면서까지 제자들의 태도가 하나님의 분노를 살 만한 그런 사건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분이 여겼다, 몹시 괴로워하며 불쾌하게 여기셨다. 제자들이 윗사람 노릇하려고 하는 것, 거만하게 구는 것, 그것을 예수님은 불쾌하게 여기셨다. 그리고 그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괴로워하셨다라고 예수님의 마음을 마가는 적어놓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마태와 누가는 기록하지 않았는데 간략하게 적기 좋아하는 마가는 이 단어를 써가면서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표현하면서까지 이 제자들의 태도를 지적하셨을까요? 마가복음의 청취자가 로마계 그리스도인들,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헬라인들, 소위 로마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린 아이에 대한 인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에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럼 아버지는 이 아이의 얼굴을 보고 성별을 보고 아, 얘는 내가 키우고 싶지 않아 라고 마음이 드는 순간 그 아이를 쓰레기처럼 내다 버려도 괜찮습니다. 이것이 로마의 아버지들의 권한입니다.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 아이는 철저하게 아버지의 소유물, 부속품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핸드폰 들고 쓰는 것과 핸드폰이 마음에 안 들어서 바꾸는 것과 아이를 버리는 것은 하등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것이 로마의 문화였습니다. 아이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근데 그런 로마 사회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 그들이 유대인이 되었건 이집트 사람들이 되었건 혹은 그리스 사람이 되었건 소아시아 사람이 되었건 로마 사람이잖아요. 로마의 문화와 로마의 철학과 로마의 사상을 가지고 자랐던 그 사람들이 그 사고방식 속에 지금 아이들이 오고 있는 것을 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문화가 있지요. 미국의 문화가 있던 것처럼 중국의 문화가 있는 것처럼 대한민국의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문화를 가지고 아이들을 대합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은 로마의 문화를 가지고 지금 아이들을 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아이들이요, 지금 우리 교육부서에 있는 유초등부 아이들이 아니라 유아부 아이들이에요. 영아부 아이들이에요. 단어가 그 영아부의 아이들입니다. 엄마 품에 안겨있는 소유물이지요. 부속품이지요. 근데 그 아이가 가만히 있지 않아요. 핸드폰은 조용합니다. 무음으로 바꿔놓으면 조용해요. 근데 아이는 시도 때도 없이 소리를 냅니다. 그것을 가지고 제자들이 행동한 겁니다. 로마식 발상을 가지고 행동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몹시 불쾌하신 겁니다. 내 나라는 로마가 아니거든요. 예수님의 나라는 로마 문화가 아니거든요. 예수님의 문화, 천국의 문화를 제자들이 소유하기를 원했고 그것을 가지고 있기를 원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생각과 사회와 사고방식에 대해서 분이 여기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로마가 아닌 하나님 나라에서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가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들려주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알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는 로마 공동체가 아니에요. 대한민국 공동체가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는 이 아이들, 이 어린 아이들, 이 힘이 없는 아이들, 그 사람들을 어떻게 돌보고 사랑하고 지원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돌볼 수 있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해주는 존재가 어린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내는 소리, 그 시끄럽고 아무 때나 울어제끼고 있는 그 소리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기쁨이고 생명력이다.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작금의 세대가 결혼해도 아이를 안 낳고 또 양육해서 학교 보낼 만큼 경제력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주저한다라는 말과 통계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 그것은 생명이고 기쁨입니다. 누구에게나 주어진 일상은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 시끄러운 아이들, 그들을 부담스러운 존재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천국을 받아들이는 일이라고 말씀하시고 기쁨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돌볼 수 있는 새 가족이 날마다 더해간다는 것, 우리가 돌보고 세울 수 있는 어린 아이들이 가정과 교회에 있다는 것, 아이들의 왁자지껄하는 그 소리가 안방에 또 교회 본당 안에 복도에 넘친다는 것. 예수님은 그런 어린 아이, 아직 예배 순서도 잘 알지 못하는 새 가족들이 넘쳐나고 아직 교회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넘실거리고 있는 것, 그것은 교회가 생명력이 있기에, 그들을 수용할 수 있기에, 품을 수 있기에 그 교회로 그 어린이들이 모여드는 거지요. 어린이 주일 이제 이 부 예배 시간에 열 명의 아이들 유아 세례와 아동 세례를 받습니다. 다른 때보다 조금 더 많은 숫자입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게시판에는 지난 한 달여 어간에 등록한 새가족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린 사람들을 우리 교회에 붙여주셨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음 세대가 이어져 가기를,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기를 원하십니다. 맡겨주심이 감사하고 아직 잘 모르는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 그것에 기뻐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 세례 문답을 하는데요, 아동 세례 문답을 한 명이 아니라 네 명을 처음 했습니다. 아동 세례라는 것이 통과되고 문답은 처음 했는데 아동 세례 한다라고 하니까 기분은 좋았어요. 처음에는 아, 숫자가 이만큼 되는구나. 유아 세례도 어제 여섯 명이나 되고요. 아동 세례 또 숫자가 있고 해서 참 기분이 좋았는데 문답할 때 정신을 쏙 빼놨습니다. 그렇게 시끄러울 수가 없어요. 설교 시간이 아니니까 아이들이 제각각 이야기를 합니다. 한쪽에 질문을 던지면 한쪽에서는 그 질문을 방해를 합니다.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게 하려고 자기들끼리 장난치는 거지요. 근데 한쪽에 있던 아이들도 그 말을 따라합니다. 제가 묻는 말에 대답을 해주는 게 아니라 아주 엉뚱한 자기들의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네 명에게 돌아가기 시작하는데요. 질문을 뭘 했는지 답을 뭘 들었는지 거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정말 정신없이 네 명밖에 안 앉아 있는데 제일 조용한 건 누구냐? 이 아이들 혹시 몰라서 좀 뒤에 서 있으라고 부모님들을 불렀어요. 뒤에 엄마, 아빠가 한 사람씩 아이들 뒤에 서 있는데 장승처럼 아무 소리 안 하고, 예, 천하 대장군 넷이 서 있었습니다. 그 앞에 아이들은요, 시끄러워도 그렇게 시끄러울 수가 없어요. 얼마나 시끌벅적한지. 그래도 질문 두 개씩 받고 두 개씩 대답 다 하고 나갔습니다. 다음 세대로의 연결점, 오늘 여기 여러분처럼 이렇게 경건하고 조용하고 침묵 속에 아이들이 있지 않습니다. 그 시끄러움이 경건함으로 바뀔 거고요. 그것이 예배가 되고요. 그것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가장 아름다운 소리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 하나님은 그 기쁨을 우리 교회 안에 맡겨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장하고 있음을, 그 기쁨을 주셨음을 감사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 주신 생명의 선물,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우리의 기쁨이며 생명임을 묵상합니다. 아이들의 소리가 우리에게 희망이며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기쁨의 소리임을 감사합니다. 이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만들어가기 위해